분명 세 끼를 다 챙겨 먹는데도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다는데 특별히 술을 마신 것도 아닌데 말이죠. 혈압이 오르고 다리는 자주 붓고 예전보다 회복이 느려진 건 왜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알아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외래교수이자 노인건강영양센터장을 맡고 있는 오병조 의학박사입니다. 오늘은 이 모든 질문의 답을 식탁 위에 한 줌의 채소, 바로 시금치 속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나물 반찬 정도로만 여기는 시금치가 사실은 간을 살리고 혈관을 정화하며 근육을 회복시키는 강력한 의학적 근거를 가진 식품이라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먼저 시금치는 간의 피로를 풀어주는 천연 해독제입니다. 우리의 간은 하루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독소를 분해하고 지방을 처리하고 몸속의 모든 혈액을 걸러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간세포는 조금씩 지쳐가고 그때부터 피로감, 식욕부진, 소화불량 같은 신호가 나타나죠. 시금치에는 이런 간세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타인 베타인이 과 엽산 에프오엘에이티입니다. 이 두 가지는 간에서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활성화하고 손상된 간세포의 회복을 촉진하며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천십사 년 피엠씨 보고서에 따르면 베타인이 풍부한 시금치 보충식을 섭취한 실험군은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보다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뚜렷하게 낮아졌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은 간 대사 효율이 떨어질 때 상승하는 지표로 시금치가 간 기능을 직접적으로 개선시켰다는 근거가 됩니다. 또한 중국 광저우에서 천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선 베타인과 콜린 섭취가 많은 사람일수록 간암의 발병 위험이 낮았습니다. Cambridge University Press and RESEARCHGATE 이천십칠. 즉, 시금치를 꾸준히 먹는 습관이 단순히 피로 회복이 아니라 간질환의 발생 자체를 줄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진료 현장에서 간 수치가 높거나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술을 줄이기 어렵다면 그 다음날 아침에 꼭 시금치 한 접시를 드세요. 끓는 물에 십 초간 데친 뒤 들기름 몇 방울과 간장 한 방울, 그 단순한 한 접시가 간의 해독 효소를 깨워 몸의 무거움을 확실히 덜어줍니다. 두 번째로 시금치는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천연 확장제입니다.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굳고 좁아지며 그 결과 손발이 차고 머리가 무겁고 혈압이 오르기 쉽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을 풀어주는 것이 바로 질산염 나이트레이트입니다. 시금치 속 질산염은 몸속에서 산화질소 엔오로 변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대 연구팀은 마우스에게 질산염을 공급했을 때 근육 수축력과 지구력이 뚜렷하게 향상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질산염이 근육 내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을 높여 산소 이용률을 개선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스프링거 에스피알아이엔지이알엘아이엔케이 메타 분석에서는 식이질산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근육 지구력과 혈류가 평균 천이십 퍼센트 개선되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즉, 시금치는 혈관을 부드럽게 열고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 심장과 근육을 동시에 보호하는 식품입니다. 그래서 운동 후 피로가 심하거나 밤에 다리가 무겁다고 느끼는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운동 후엔 시금치와 삶은 달걀 한 개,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단백질, 엽산, 철분이 함께 작용해 근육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피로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세 번째로는 시금치의 영양 흡수율을 높이는 조리법입니다. 좋은 영양소라도 흡수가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시금치의 핵심 영양소인 엽산은 조리 방법에 따라 생체 이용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다진 형태나 액상화한 형태, 즉 스무디로 섭취하면 훨씬 효율적이죠. 이천일 년 피유비엠이디 등록 연구에 따르면 삼 주간 시금치를 섭취한 그룹은 대조군보다 혈장 엽산 수치가 유의하게 높아졌습니다. 특히 다지거나 액상화한 형태로 섭취했을 때 엽산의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즉, 시금치를 믹서에 갈아 키위나 바나나, 오렌지 등과 함께 스무디로 마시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그렇다면 시금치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할까요? 첫째, 달걀입니다. 시금치의 비타민 A, K, 루테인은 지용성이라 지방이 있어야 흡수됩니다. 달걀 프라이, 오믈렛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삼 배 이상 올라갑니다. 둘째, 비타민 C 과일입니다. 시금치 속 철분은 비헴철이라 단독 흡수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오렌지나 키위, 딸기 같은 과일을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가 두세 배 높아집니다. 셋째, 들깨나 참기름, 아몬드입니다. 불포화 지방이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돕고 혈관을 보호합니다. 넷째, 마늘과 양파입니다.
이 두 가지의 알리신과 퀘르세틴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시금치의 베타인과 함께 작용할 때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금치를 생으로 과다 섭취하면 옥살산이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데쳐서 드시고 찬물에 헹궈 수산을 제거하세요. 또한 짠 조리법은 피하십시오. 시금치는 나트륨을 잘 흡수하므로 간장이나 소금 대신 레몬즙이나 참기름으로 간을 맞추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약 칠만 백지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는 것보다 꾸준히 매일 조금씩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섭취 시간은 저녁이 이상적입니다. 간이 피로해지는 시간대에 시금치를 먹으면 해독 효소가 회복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금치는 단순한 나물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증명된 간 보호제이자 혈관 청소제, 그리고 근육 회복 영양소입니다. 실제 연구들에서 엽산 수치가 상승하고 간 효소가 정상화되며 근육의 산소 이용률이 개선되고 간암 위험까지 낮아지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금치는 몸의 회복 스위치를 켜주는 녹색 버튼이다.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꾸준한 식습관이 진짜 약입니다. 시금치 한 줌이 여러분의 간을 쉬게 하고 혈관을 열어주며 내일의 피로를 막아줍니다. 혹시 지금 몸이 무겁고 예전보다 회복이 느리다고 느끼신다면 오늘 저녁 식탁에 시금치 한 줌을 올려보세요. 그 작은 잎사귀들이 여러분 몸속에서 조용히 이렇게 말할 겁니다. 괜찮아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외래교수 노인건강영양센터장 오병조 의학박사였습니다.